혹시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시거나 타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전기자동차의 핵심 부품인 배터리와 전기구동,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 등의 기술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전기차 화재 발생으로 인한 혐오 반응 등이 이슈가 되고 있어 전기차 화재 예방을 위한 프로젝트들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기계공학을 전공으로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박사과정에서 꼭 기계공학을 해보고 싶었고 그렇게 전공을 복합소재에서 기계공학으로 바꾼 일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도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야를 공부하며 여러 번 좌절에 대한 경험을 하였지만 결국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끝까지 최선을 다한 덕분에 공학자로서의 전문성이 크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성에게 맞는 직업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신이 무엇이 되고 싶은지에 달려 있을 뿐이죠. 제가 20년 이상을 여성 엔지니어로 일하면서 지금의 자리를 유지하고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제 자신을 누구보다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이 수많은 가능성을 향해 열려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본인이 가장 관심 있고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진취적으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의 wish는 여성공학 엔지니어들이 자신을 더욱 사랑하며 성장하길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